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양가 어머님을 뵈니 오늘 신랑 신부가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울지 알 것 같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단상 앞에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맞절. 이제 하객을 향하여 인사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께 서주세요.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머님들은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아버님과 동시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 다정한 부자의 모습이 매우 보기 좋습니다. 신랑과 아버님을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정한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입장.
너무너무 아름다운 신부의 모습입니다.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부 맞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날이 약간 시원한 거 말고는 결혼하기 너무 좋은 날씨고 아주 가을이 깊어가는 이때에 이 두 부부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 두 부부가 처음 출발하는 자리이기
거룩하신 주 뜻대로 혼인 계시다. 신랑 신부 이 두 사람 한 몸 되게 하시고 온 집안이 하나 되고 한뜻 되게 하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이 열어주고자 하시는 새로운 계획이 있고 오늘 두 자녀를 결혼시키시는 양가의 부모님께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두 자녀를 속 시원하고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인사해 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어머니, 아버지 꼭 안아주세요. 이제 신랑 아들, 딸들 꼭 안아주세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버님께 인사해 주세요.
네, 어머니, 아버지 꼭 안아주세요. 저희 아들, 딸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같아. 얼마 지나지 않아 결혼식장을 한번 보고만 <laughs> 온다고 했는데.
박수 부탁드립니다.
무얼 그리 망설이나요?
You are the one.